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아, 자, 벌써 시월이 되었어요. 여름이 언제 지나가나 했더니 벌써 구월을 넘어서 시월을 시작을 하였답니다. 아, 오는 길에, 여기 농장에 오는 길에 보니까 코스모스들이 굉장히 한들한들 흔들리면서 시원한 바람을 주네요. 하늘은 높고요. 자, 남양다육에서 오늘 제가 이렇게 준비해서 아이들 얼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깜놀합니다. 깜놀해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준비해 주신 남양다육 사장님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하나씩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메모지 남겨주시고요. 문자 주시고 답글 드리면 입금하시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요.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자, 실루엣부터 소개해 드려 볼게요. 여기 보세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실루엣이잖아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얘는 기본 포트입니다. 칠 센티미터 기본 포트고요. 이렇게 예뻐요. 라인이 이렇게 예쁘답니다. 실루엣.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이 친구 삼천 원이고요. 자, 쌍두는 사천 원입니다. 항상 본인이 선택하시고 본인이 신중한 선택하시면 되옵니다. 쌍두는 사천 원, 외두는 삼천 원. 자, 종이컵하고 확인하세요. 아주 예쁘죠? 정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 실루엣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자, 이 친구는 렐레나입니다. 렐레나. 아우, 요즘에는 정말 다육이 색감이 어찌나 예쁜지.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자, 보세요. 사이즈. 어, 확인하셔요. 이렇게 색감을, 아이고, 스프레이를 한번 해줬더니 더 상큼하고 막, 아유, 정말 너무 예쁘죠? 라인이 완전히 살아 있습니다. 빨갛게 렐레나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예쁘답니다. 정말 다육이, 다육이의 계절인 가을에 꽃보다 아름다운 아이들 렐레나 팔천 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비교하시면 됩니다. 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아주 이쁜 아이죠. 자, 생장점 한번 보세요. 얼마나 깔끔하고 예쁜지. 자, <laughs> 자, 이렇게 물 샤워를 했더니 더 상큼하고 예쁘네요. 테슬라입니다. 손끝 입장 한번 보시고요. 어, 이 친구도 막 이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뒤끝에 뒷 입장을 보니까 이렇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테슬라 팔천 원입니다. 이쁘죠?
자, 여기는 더스티 로즈입니다. 더스티 로즈. 자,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자, 아, 예뻐요, 예뻐요. 이렇게 다육이에게 화장을 해줬더니 어찌나 예쁜지. 물 샤워하니까 물방울이 영롱하죠? 자, 더스티 로즈 사천 원에 음, 언니들에게 소개해 드릴게요. 이쁘죠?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꼭 대비 같기도 하고요. 그죠? 아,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정말 예쁩니다. 더스티 로즈 사천 원입니다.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세요. 사이즈 확인은 필수입니다. 와, 축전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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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아유, 제가 이렇게 목소리가 높아진다는 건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잖아요. 자, 축전이 이 얼굴이 숫자를 세어보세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나 되는데요. 이렇게 뒤에도 하나 숨어 있습니다. 자, 이 친구가 얼굴이 아홉 개예요. 아, 더 적을 수도 있고 더 많을 수도 있어요. 항상 선착순이잖아요. 입금순, 입금순. 자, 육천 원에 드리고 가시면 되옵니다. 자, 이 친구는 어머, 여기는 지금 음, 분지하고 있네. 탈피, 탈피. 자, 축전만 보면 예전에 어떤 언니가 산통하는 아이 좀 알려주세요. 산통하는 아이라고 했던 그 기억이 아직도 뇌리에서 잊혀지지 않는 축전입니다. 얼굴이 지금 현재는 이렇게 많이 있어요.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아주 예쁜 아이예요. 얘는 정말 산통에서 두 개로 세 개로 막 갈라지는 아이입니다. 축전 육천 원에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 친구는 레드 크라우스입니다. 레드 크라우스고요. 오천 원에 아, 소개해드릴게요. 종이컵하고 항상 화분하고 확인하시고요. 자, 이렇게 이뻐요. 정말 이쁘죠? 이 친구를 이렇게 검정 분이 아닌 <laughs> 이쁜 화분에다가 해놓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크라우스입니다. 레드 크라우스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여기서 아가가 뾰르륵 나오고 있네요. 엄마, 아빠 사이에 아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레드 크라우스입니다. 레드 크라우스. 자, 여기는 남양다육농장입니다. 공일공 육칠이육 공사이일 하나 둘. 자, 여기, 어, 생활지원금 사용할 수 있으니까 김제에 사시는 분들 얼른 다녀가세요. 와, 여기 보세요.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이렇게 저렴하게 데려갈 수 있을까요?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메이징이야. 정말로 어메이징. 자, 사천 원입니다. 정말 짱짱하고 예쁘네요. 그쵸? 어메이징 그레이스 사천 원입니다.
자, 샴페인이에요. 샴페인. 자, 종이컵하고 화분 사이즈 비교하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쌍두예요. 쌍두. 굉장히 짱짱합니다. 굉장히 짱짱하고요. 자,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확인하셔봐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굉장히 짱짱해요. 쌍두라. 어, 이 친구 혹시 쌍두가 싫다 하시면 가져가셔서 커팅 한번 해가지고 쌍둥이로 키워보세요. 그래도 손색이 하나도 없어요. 오천 원입니다. 샴페인 오천 원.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는 클라크인데요. 아유, 제가 찾았습니다. 금 나왔어요. 금 나왔어. 아, 여기 보세요. 라인이 혹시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금 보이시죠? 이게 금이랍니다. 자, 어, 뒤에 입장도 나와 있고요. 클라크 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확인하시고요. 어, 구 센티미터 화분이네요. 클라크 만 원입니다. 만 원. 아우, 정말 괜찮죠? 금이다. 금이에요. 금. 자, 보라보라한 아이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렇게 예쁜 아이랍니다. 클라크 만 원입니다. 자, 브레이브 철화입니다. 브레이브 철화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아이고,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자, 이 친구는 오천 원인데요. 자, 이렇게 종이컵하고 사이즈 먼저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따글따글하니 색감도 굉장히 좋고요. 싱그럽죠? 자, 이렇게 예쁩니다. 수형 좋고요. 철화예요. 브레이브 철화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자, 이 친구는 샤인 브라이트, 샤인 브라이트라고 되어 있고요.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아, 정말, 아, 꽃사지 같아요. 정말 예뻐요. 여기 보세요. 이게 지금 화면에 닿아지는 것보다 더 아름다운 아이랍니다. 가격 대비 정말 예쁘네요. 샤인 브라이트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정말 예뻐요. 정말 예뻐요. 받아보시면 더 예쁠 것 같고요. 지금 이게 아유, 화면에서 그 색감을 다 표현하지 못해서 너무 안타까워요. 샤인 브라이트 사천 원 가격 대비 정말 짱입니다요. 자, 여기 보세요. 아드리안이고요. 아드리안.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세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얘가 만 원이랍니다. 아유, 다 비슷비슷해요. 정말. 아드리안. 이 친구는 아드리안이고요. 만 원입니다. 만 원. 자, 확인하셔요. 이뻐요.
자, 이 친구는 흑장미입니다. 흑장미고요. 사이즈 확인하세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 팔천 원이고요. 아이고, 옆으로 살짝 볼게요. 자, 이 친구는 어, 칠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오천 원입니다. 자, 선택은 항상 언니들이 하시는 거예요. 팔천 원짜리 할까? 오천 원짜리 할까? 아, 저는 언니 댁에 환경에 맞게 하시면 돼요. 어, 장소가 넓다 하시면 이거 당연히 강추죠. 하지만 장소가 좁다 하시면 오천 원짜리도 괜찮습니다. 정말 이것도 오천 원이면 엄청 저렴한 거예요. 그런데 아이고, 이렇게 팔천 원에 해드리는 건 거의 세일 가격으로 드리는 거니까, 자, 선택은 항상 본인이 하세요. 정말 남양다육 사장님께서 마진 없이 다 드리는 거예요. 왜냐? 아이고, 홍보하려고 한다고 했잖아요. 홍보 목적입니다. 자, 레종 사이즈 한번 보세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 자, 이렇게 보세요. 레종 이쁜 건 다 아시죠? 손끝 보세요. 아유, 정말 손끝에 살짝 매니큐어를 발라놓은 것 같은 아이 레종. 이 친구가 만 원입니다. 만 원의 행복. 정말 오만 원이면 부족할 것 같아요, 언니들. 자, 오만 원이면, 오만 원 이상이면 무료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 사천 원 있습니다. 레종 이 친구는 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자니입니다. 자니가 제가 예전에 조그마한 거 얼굴 하나짜리, 아, 제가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세상에 이 친구가 삼 두짜리인데요. 만 이천 원이랍니다. 만 이천 원. 어머, 삼 두가 아니야. 이쪽에도 있어요. 사 두입니다. 대박입니다. 자니, 안 자니, 앉아요. 자, 이 친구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을 가득 메웠고요. 만 이천 원에 모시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한 몸인 것 같고요. 목대가 완전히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요, 자니는 제가 키워봐서 알죠. 아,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는 아이랍니다. 자니 만 이천 원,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자, 이 친구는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화이트 스노우고요. 자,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얼굴이 두 개네요. 쌍두입니다. 어, 살짝 여기 잎장이 있고 금인 것 같아요. 반절과 초록과 반절은 금줄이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요. 자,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언니들이 딱 보셔도 알겠죠? 자, 금줄 나왔어요. 금줄 나왔어. 자, 화이트 스노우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화이트 스노우 팔천 원. 아이고, 이쁘네. 가격 정말 대박입니다.
자, 이 친구는 나나 후꾸미니입니다. 나나 후꾸미니가 <laughs> 이렇게 군생인데 오메 한몸 군생이에요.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나나 후꾸미니 팔천 원. 엄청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항상 제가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자, 이 친구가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엄청나네요. 엄청나요. 자, 이 친구 보세요. 핑크 릴리인데요. 제이드 스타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잎장을 보면 꼭 주피터 같기도 하고, 자, 색감이 이렇게 보라보라한데요. 핑크 릴리랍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이 친구를 만 이천 원에 드린대요. 자, 한번 키워보세요. 핑크 릴리. 정말 잎장 각이 끝, 끝에 보시면 각이 있죠. 이렇게 그냥 언뜻 보면 제이드 스타 같아요. 그런데 수형이 아주 예쁘답니다. 주피터와, 주피터와 제이드 스타를 만남이 이루어진 것 같은 느낌. 그거는 아니고요. 제 생각 그냥 말씀드린 거예요. 핑크 릴리 만 이천 원입니다. 핑크 릴리 강추하네요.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는 메듀샤입니다. 메듀샤. 종이컵이 숨어 있네요. 종이컵이 어디 숨어 있니? 밑에 숨어 있죠. 이렇게 색감이 예쁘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소개해 드리려고. 자, 목대 한번 보시와요. 목대, 목대 장난 아니죠? 메두사 만 육천 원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색감 좋고요. 종이컵을 제가 옆에다 놨는데요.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생장점도 보시고요. 일부러 물감을 이렇게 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런 느낌이야. 근데 그거는 당연히 아니고요. 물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메듀샤 만 육천 원이고요. 정말 대박 이쁘네요. 자, 마지막입니다. 홍등이고요. 홍등. 자, 보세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먼저 확인하시고요. 이만 원과 삼만 원이 있어요. 이만 원과 삼만 원이 있는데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셔요. 자, 이 친구는 홍등입니다. 홍등. 아, 홍등이 예전에 이만 원게 정말 몇만 원 했어요. 이거에 몇 배를 했죠. 와우, 세상에. 이렇게 사이즈 큽니다. 얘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얘는 삼만 원이고요. 얘는 이만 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남양다육에서 요만큼 소개해 드렸고요. 자, 이 부에서 또 소개해 드릴 테니까 이 부도 확인 한번 해보세요. 합 배송 가능합니다. 일 부, 이 부 확인하시고요. 같이 배송 가능하니까 천천히 둘러보시고 신중한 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